아싸, 케이팝 데몬 헌터스다. 안에 뭐 있는지 열어볼까? 가위로 잘라 잘라. 오, 사자보이즈랑 헌트릭스다. 어떤 것부터 열어볼까? 나는 헌트릭스. 우와, 헌트릭스 코디북이다. 루미 옷부터 입혀볼까? 저는 조이를 가장 좋아해요. 여러분은 어떤 멤버를 가장 좋아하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 미라도 입혀주면 헌트릭스 완성! 헌트릭스 다른 의상도 있네요. 센터 루미, 은희최 조이. 이제 사자보이즈도 열어볼까? 우와, 소다팝 의상이다. 옷을 입혀볼까? 저는 요즘 소다팝 노래에 빠져있어요. 소다팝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의 사자보이즈 최애 멤버는 누구인가요? 저는 베이비가 최애예요. 베이비 너무 귀엽죠? 로맨스 옷까지 입혀보면 사자보이즈 완성! 열 아이돌 의상도 멋지네요. 이제 코디북 만들기 함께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은희예요. 오늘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 코디북을 만들어봤어요. 헌트릭스 사자보이즈를 만들어봤습니다. 놀이북은 전면 코팅해주세요. 코팅해준 도안들을 잘라줄게요. 보여드리는 순서대로 앞뒤로 붙여줄게요. 한쪽에 풀칠해주고 붙여줍니다. 붙여준 놀이북을 테이프로 연결해주세요. 놀이북 완성! 헌트릭스 코디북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노래 준비를 해야겠죠? 멤버들의 의상을 각각 붙여줄게요. 열 아이돌 의상도 붙여줄게요. 이번에 헌트릭스! 오늘 만들기도 재미있었나요? 하고 싶은 종이인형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